어디 갔다 오셨던 거죠? 저희 지금 새벽 여섯 시 WPC 대회를 위해서 가고 있습니다. 지금 저거 우리 택시 아닌가?
그런 거 같네요.
네. 오늘 최고의 웃음 후보를 노리신다고.
아, 제가 당연하죠. 어차피 이길 수 없다. 입상이 불가능하면 웃기는 게 답이기 때문에.
어, 원래 그 격언 중에 어차피 저도 병신 이겨도 병신 이러면 이긴 병신이다라는 소리가 있지 않나요?
아, 웃음으로 이기면 됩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늘 저희의 운전을 책임져주실 기사님이십니다.
봐주세요. 저 옆에 있는 분 말, 말씀 안 드리셔도 돼요.
와. 쓰고 사백, 사백이 뭐야? 삼백 못 들어도 부지기신데요.
가방 두 개예요?
아니요. 자, 도착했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지웅 씨 팔십이 점 육 킬로그램 나오면은 고추털 밀겠다고 하셨는데 미실 건가요?
네. 팩트입니다.
근데 머리털을 미는 거, 머리털 밀기 vs 고추털 밀기.
고추털이지.
다쿠.
다쿠.
다쿠. 미쳤지.
태양스 마셨나요, 그치?
아, 장난 아닙니다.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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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사람이 마르신 거 바짝 마르신 것 같아 지금.
무조건 무조건.
어, 근데 좀 얼굴 좀 작아지긴 했다.
수분이 부족하신 것 같은데. 아, 이거 너무 비교되는데 크기가.
<laughs> 저희 이제 그 계체하려고 대기하고 있습니다. 제가 원래 중량급이라서 내일 오라 그랬는데, 아, 그러면 거면 환불해달라 그랬더니 오늘 오라고 하셔갖고 오늘 계체하고 오늘 하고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 마이너스 구십일 거예요. 전정환.
전정환 팔십칠 점 영오.
죄송합니다.
스쿼트부터 열 자씩
네, 백오십, 백, 백구십이요.
백오십, 백.
백구십. <laughs> 진짜 전국 후끄리 연합으로 돼 있어. 계체 끝마치고 뭔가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근데 시간이 너무 일러서 아무데도 연 데가 없어요. 이쪽에 그 먹자골목이 있다 그래서 먹자골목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밥 먹고 설빙.
설빙 로딩.
<laughs> 설빙 로딩.
한국인은 먹을 거 없을 때 무조건 국밥 아니겠습니까? 네, 국밥을 먹기로 했습니다. 솔직히 파워리프팅 내가 대회 나갈 돈으로 그냥 갈비탕 네 번 먹는 게 이득 아닌가요?
맞는 말이라 반박이 불가능한.
<laughs>
고금. 아, 맛있다. 한국 사람은 국밥.
저희 이제 밥 먹고 다시 시합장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찐따 세 명이서 지금 분위기 잡고 있는 거 보이십니까? 주말에 약속 없어서 쇠질을 하러 온 찐따 세 명.
부산에서 본.
인천까지 왔습니다. 인천까지 가겠습니다. 가시.
바로 애국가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셔서 기쁘고 화이팅 한번 합시다. 화이팅!
화이팅!
바랍니다.
사인까지. 사인까지.
네, 그러면 시합을 시작하겠습니다.
일 차 벌써 다 끝냈습니다. 한 시간 한 시간 한 시간 열두 시.
가자! Up!
Good lifting.
Nice!
중량을 팔십, 백팔십, 백팔십 킬로그램 김선욱 선수 대기합니다. 이어서 이재희, 문형식, 한원희, 이유현 순으로 진행합니다.
태양 씨 앞에 봐, 앞에 봐. 고개 숙이지 마. 턱 뒤로 당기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됐다.
No lifting.
아이고. 됐다.
아! 오케이. 구독자 파이팅! 가자!
됐다.
손 신발, 신발 봐, 신발 봐. 완벽한.
Good lifting.
좋다 좋다.
이건 이건 잘 됐죠 이거는.
예, 이번에 이번에는 심판을 잘 봤습니다. 이번에는 심판을 잘 봤어요.
대기합니다. 그 다음 김성훈,
아, 구독자님 이백오십 했습니다. 이백오십.
감사합니다.
대단하다, 대단해.
김진태 선수 본부서 보세요.
네. 저 오라고.
김진태 선수.
아, 그런 그런 것 같은데요. 예.
Good lifting.
화이팅!
Good lifting. 조원빈, 김수환, 박재학, 정재윤, 전성환 대기합니다.
화이팅! 됐다!
No lifting.
저희 이제 스쿼트 마무리했습니다. 이제 스쿼트 마무리하고 이제 벤치프레스 기다리고 있고요. 어, 어떠셨나요? 개인 기록 만족스럽나요?
아, 오늘 삼 차에서 깔릴 뻔했는데 진짜 한 오 초 그라인딩해서 들었기 때문에
No lifting.
<laughs> 제가 화장실 가느라 못 봤습니다. 예, 코치가 화장실 가느라 이제 선수가 <laughs> 운동하는 걸 못 보고 진짜 리얼 실격이 아닐지.
다음 중량 백구십오, 백구십오, 백구십오 김세현,
얼굴 터질 뻔했습니다 진짜.
예, 저는 그냥 오늘 안전빵으로 오십, 오십오, 육십 해서 그냥 <laughs> 안전하게 들었습니다.
백구십오 김세현 선수 다음 고동헌, 안승민, 홍석현 대기합니다.
안전하게. 제 목표는 오늘 아홉 개 다 드는 거기 때문에 벤치프레스도 한번 힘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황동현.
구독자분을 만났습니다. 성함이 어떻게 되시는지.
최한현입니다.
아, 최현일 씨. 오늘 기록 어떻게 되셨죠?
아, 오늘 기록 조금 아쉬웠는데 그래도 그 피알이 백육십이었는데 백오십오밖에 못해가지고.
네. 아, 어떤 점이 제일 아쉬웠나요? 아, 피알 백육십. 아, 그래도, 그래도 진 피알에서 오 킬로그램 빠진 건 괜찮은 거예요.
아, 네.
나는 진 피알에서 지금 이십 킬로그램 빠졌어.
저는 피알 오늘 여기서 샀습니다.
<laughs> 아, 이런 사람도 있습니다. 이거 꼭 우리 눈치 없이 서로 위로하고 있는데 자기 여기서 피알 세웠다고 꼭 어, 이런 이런 사람 아니야, 이런 사람. 자, 어, 자기 피알 세웠다고 이제 남들은 피알 세우건 말건.
오늘 피알 생각했기 때문에. 아니 근데 두 분보다 중량이 낮아서 뭐.
네. 아, 맞아요. 우리가 이겼습니다. 맞죠?
네.
네. 자, 우리도 저 한율 씨랑 같이 벤치프레스 한번 힘내보겠습니다. 벤치프레스 목표 중량 어떻게 되시죠?
어, 일단은 피알까지 찍는 거.
피알 몇 킬로?
네. 백오.
백오. 나도 백오야. 네, 우리 백오로 향해서 한번 달려보도록 합시다.
네.
역시. 됐어. 아, 오늘 일 등 하신 분이기 때문에 후광이 비추는 거예요.
부처님인가요?
자, 몇 킬로그램급이시죠?
아, 저는 육십칠 점 오 킬로그램급으로 이번에 통과했습니다.
육십칠 점 오 킬로그램급. 아까 데드리프트 이백 킬로그램 넘게 하던데.
어, 이백십까지 지금 나오는데.
아, 이백십까지. 좀 이따 저한테 영상 보내주실 거지만 제가 아까 그 피드백 한 거를 좀 보여드릴 거예요, 여러분께.
아, 네.
아,
아.
피드백?
진짜 이분 장난 아니었습니다. 이게 그 원래 파워리프터가 좀 간지가 안 난다라는 사람들이 착각을 하고 있는데 이분은 그 몸도 되게 좋고 어, 얼굴도 잘생기고 어, 또 세계대회 나가서 또 일 등도 하신다면서요.
아, 감사합니다. 아유, 좋아가지고.
아, 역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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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박수.
아유.
역시 지금 후광 비추는 거 보이시죠, 여러분? 세계 챔피언과의 인터뷰를 하고 있습니다. 저 벤치프레스도 아, 끝났지?
네, 다 끝났습니다.
어, 제가 남았습니다. 제가 제가 벤치프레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채널 홍보 한번 해주세요. 채널 홍보.
아, 유튜브 채널 한원 검색하시면 되고요.
한원.
네.
한글로예요, 영어예요?
아, 한글로 치면 나옵니다.
한글로 한원.
김선구 선수
오케이.
구독과 좋아요.
대기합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이쪽은 하지 마시고 제 거 해주세요.
같이 합시다, 같이.
<laughs> 아, 오, 역시.
네, 어. 확실히 덜 미끌려요.
자, 지욱씨 일 차 칠십이죠?
네.
네, 한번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웜업도 못 쳤습니다. 웜업이, 웜업이 제일 차가 웜업 무게로 걸려 있어서.
<laughs> 괜찮아요, 우리 믿고 있어. 오, 믿고 있어. 눈뽕. <laughs> 어, 일종의 암모니아 같은 거죠, 눈뽕.
이거 암모니아인가요? <laughs>
지용.
Up!
Good lifting. 다음 칠십오 강정모, 칠십오 강정모.
그냥 가!
어? 와.
Good lifting. 오정빈 대기합니다. 다음 고준영, 홍효근.
와.
와.
윤태영 선수 본부석으로 오세요.
갑다.
Good lifting.
네, 벤치 일 차 끝내고 이제 이 차랑 삼 차 준비하고 있어요. 이 차, 삼 차 준비하고 저는 오늘 사실 데드리프트 하러 왔기 때문에 데드리프트에서 최선을 한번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ood lifting. 다음.
군 김성훈,
임선.
파이팅!
자, 지웅 씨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네. 삼 차 시기.
허진호 대기합니다.
파이팅!
지웅 가자! 야야야야! 엉덩이!
No lifting. 다음 중량 팔십.
네, 저희 이제 벤치프레스 끝나고 식사를 하러 가겠습니다. 식사를 하러 가서 끝나고 이제 데드리프트 준비할게요.
지금 뭐 드시고 계신 거죠?
참치랑 메밥을 먹고 있습니다. 이것이 보디빌딩입니다, 여러분. 시합장 갔다고 막 처먹으면 안 돼요. 아, 해봐.
이 와중에 하체.
가자!
박재학, 안승민 대기합니다. Good. Good lifting. 다음 백칠십오 장태근.
화이팅! 어, 죄송한데 잠시만요. 죄송해요.
다음 오동원, 유춘수 대기합니다. Good.
화이팅! 아, 네네, 말씀하세요. 아, 지금 내가 보니까
전정환 이백십 입장.
화이팅!
Good lifting. 다음 중량. 저희 장례 정리를 좀 하고 나서요, 여덟 시 사십오 분, 여덟 시 오십 분에 시상식 진행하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 지금 끝이 났습니다. 고생하셨어요, 신태씨. 고생하셨어요, 고생하셨어요.
좀 이따 사진 한번.
네네네.
각자 자기 자리에 있는 쓰레기 정리 부탁드릴게요.
지웅 씨 재밌었나요?
아, 너무 아쉽습니다.
아, 고생하셨어요, 고생하셨어요.
고맙습니다.
네, 재밌었나요?
네, 너무 재밌었습니다.
너무 재밌었습니다.
네.
아, 너무 와, 다들 와주셔서 너무 고맙고 태양 선수 축하드려요. 사백, 사백 몇이었지?
사백이십.
사백이십? 이거 삼백구십 다리. 삼백구십오. 앞자리가 삼. 아,
와씨. 아, 극혐, 극혐이다, 극혐 진짜.
사모스 사백 못하는. 어, 이거 뭐야 이거? 서로를 촬영하고 있잖아.
맞딜, 카리 맞딜.
맞딜, 맞딜 미러전, 미러전, 미러전.
네.
어, 삼 대 삼 대 몇, 삼 대 몇, 아!
눈뽕! <laughs> 저는 이제 사백칠십입니다.
삼 대 몇, 삼 대 몇? 사백칠십?
사백칠십오, 사백칠십오, 사백칠십오.
사백칠십오? 왜 오백이 아니죠?
아, 그건 제가 몸을 사렸기 때문에. <laughs> 귀찮아, 귀찮아. 죄송합니다.
충분히 가능해져야.
아, 몇 나왔죠 오늘?
사백이십오요.
사백이십오. 아, 고생하셨습니다. 이전, 네, 이전 피알이 얼마였어요?
이전 피알보다 적게 나왔는데. 사백사십오.
사백사십오.
근데 체중 감량한 거 치고는 많이.
아, 아, 그렇죠. 감량이라는 변수도 무조건 존재를 하니까. 네, 오늘도 고생하셨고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어요.
몇 킬로 감량하셨?
아, 도와주신 힘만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저희는 이제 다시 광화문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어요. 힘들다 힘들어.
수고하셨습니다.
택시를 기다리고 있습니다.